근데 이준석이는 완주를 할 거야. 왜? 자기 잘난 척 하려고. 이거는 참모들이 말려야 돼. 참모들 잘 생각해봐. 이준석이가 완주했어. 어떻게 돼? 대통령 선거 당연히 떨어지겠지. 떨어지면 어떻게 돼? 그냥 개혁신당은 그걸로 끝이야. 아무것도 없어. 참모들한테 돌아갈 공천자리라든지 뭐 아무것도 안 가. 그럼 니넨 뭐다? 그냥 낙동강 오리알 신세밖에 안 되는 거야. 그렇게 되면 정치는 세력이 있어야 되는데 남은 개혁신당의 과제는 뭐냐? 세력을 키워야 되는데 세력이 커지겠니? 니네 공천도 아무도 못 받고 국회의원 하나도 없는 그 당에서. 그럼 개혁신당은 그냥 끝나는 거고 이준석은 과거 제2의 이인제밖에 안 되는 거야. 자칭 보수랍시고 단일화 못해서 저 야당에다가 민주당에다가 정권을 내주는데 아주 혁혁한 일조를 한 그런 배신자 프레임밖에 안 남는 거야. 그러면 참모들은 더 갈 데가 없겠지. 참모들 잘 들어. 니네 이준석 당 만들려고 거 밑에 있는 거야?